2025년은 아마존 주주들에게 다소 답답한 한 해였습니다. 지수가 18% 오르는 동안 아마존의 수익률은 6%에 그쳤기 때문입니다. 아마존은 클라우드 성장 둔화와 막대한 자본 지출에 대한 의구심을 동시에 견뎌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아마존은 기업 역사상 항상 시장의 의심을 이겨내고 엄청난 성장을 보여준 기업입니다. 또한 흥미로운 점은 월가의 거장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잘 알려진 30년 무손실, 연평균 30%의 수익을 낸 거장 스탠리 드러켄밀러는 최근 과열된 주요 AI 기술주들을 대거 매도하는 와중에도 2025년 3분기 기준 아마존 비중을 대폭 확대하며 자신의 포트폴리오 내 보유 종목으로 편입시켰습니다. 저는 드러켄밀러가 아마존 비중을 가장 높게 가져간다는 의미 하나만으로도 아마존을 다른 투자자보다 빨리 그리고 깊게 공부해볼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마존의 단순한 실적 나열을 넘어서 AWS의 마진 확장성과 리테일 부분의 영업 효율화가 어떻게 결합되어 시너지를 내는지 그 본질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두 개의 영상으로 나누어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1부는 아마존 기업 이해편으로 아마존의 수익 구조와 경쟁기업 분석을 통해 사업성을 데이터로 확인해보고, 2부 검증편에서는 아마존의 투자 포인트와 리스크를 함께 살펴보고 저의 결론을 정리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단순히 아마존의 분석 결과를 공유하는 것이 아니라 길진 않지만 제가 10년간 투자를 하며 다듬어온 기업 분석 프레임워크를 아마존이라는 주제를 통해 담아냈으니 끝까지 보신다면 분명 도움이 되실 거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용과 구성면에서 열심히 준비했으니 재미있게 들어주세요. 자, 그럼 아마존 기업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에 앞서 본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님을 밝힙니다. 우선 아마존이 어떻게 돈을 버는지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3분기 매출 원별 비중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마존은 크게 7개의 수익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각 수익원이 어떻게 돈을 버는지 핵심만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아마존 리테일의 두 축을 담당하고 있는 온라인 스토어와 제3자 판매자 서비스입니다. 매출의 37%를 차지하는 온라인 스토어는 아마존이 직접 물건을 사서 파는 직매입 모델입니다. 이는 리테일 사업에서 규모의 경제를 만드는 기반이고 아마존의 경쟁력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이에 더해서 아마존에서 판매된 상품의 62% 이상을 차지하는 제3자 판매자 서비스입니다. 판매자들에게 아마존 플랫폼과 배송 서비스를 제공하며 추천 수수료와 배송 수수료를 받는 사업 모델로 매출의 23%를 만들어내는데 재고 위험 없이 플랫폼 통행세를 받는 고마진 모델이고 2015년부터 약 5%씩 전체 판매 비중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정리하면 아마존의 온라인 스토어 매출은 자본 집약적인 리테일 모델과 고수익 플랫폼 모델이 혼합된 구조입니다.
다음은 아마존 이익을 책임지는 핵심 기술 부문입니다. AWS는 매출 비중이 18%이지만 인공지능 수요에 힘입어 다시 20%대의 성장 가속도를 붙였습니다. 매출 비중은 낮으나 아마존 전체 영업이익의 약 60% 이상을 창출하는 핵심 캐시 카우입니다. 광고 서비스 매출은 아마존 쇼핑몰 페이지와 아마존 프라임, 알렉사 등의 기기에서 발생하는 트래픽을 통해 수익이 발생하는 구조입니다. 광고 서비스 매출 비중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 2025년 3분기 기준 매출 비중이 약 10%이지만 전년 대비 24% 성장하며 가장 가파르게 치고 올라오고 있는 분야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마존 생태계를 지탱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구독 서비스는 프라임 멤버십 회비를 통해 약 7%의 안정적인 반복 매출을 일으키며 고객을 가두는 역할을 합니다. 홀푸드 등 오프라인 스토어와 기타 매출은 각각 3%와 1% 미만으로 오프라인 매장과 금융 제휴 등을 통해 부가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아마존은 리테일과 플랫폼 서비스로 이커머스 부분의 무게중심이 맞춰져 있고 AWS와 광고 매출로 고마진의 현금을 창출하고 있으며 아마존 생태계를 유지시킴과 더불어 구독 서비스로 반복 매출을 안정적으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7개의 수익 구조가 맞물려 돌아가며 거대한 플랫폼 인프라 제국을 유지하는 것, 이것이 아마존 수익 구조의 본질입니다. 이 회사의 사업 모델이 괜찮을까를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경쟁 기업과의 비교입니다. 워렌 버핏이 기업을 분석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제적 해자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경제적 해자란 기업이 경쟁사의 침입으로부터 경쟁 우위를 지킬 수 있는 구조적 방어막을 의미합니다. 아마존의 경제적 해자가 실질적인 사업 경쟁력과 재무적 우위로 연결되고 있는지, 주요 사업 모델인 이커머스와 클라우드에 대해 경쟁 기업과 비교를 통해서 아마존의 경제적 해자를 검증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커머스 부분에서 라이벌인 월마트와 비교를 위해 아마존과 월마트의 경쟁을 바탕으로 10가지 핵심 지표들을 리서치를 통해 조사해봤습니다. 우선 아마존의 핵심 정체성과 강점을 비교해보면 아마존은 기술 기업이 리테일을 도구로 사용하는 기업입니다. 이커머스를 넘어 클라우드, 광고, 물류 서비스로 수익 구조를 다변화한 서비스 기업으로서의 정체성이 강합니다. 반면 월마트는 전형적인 retailer입니다. 전국 곳곳에 위치한 많은 매장이 월마트의 가장 큰 강점으로 이는 물류 허브로서의 역할과 신선식품이라는 필수 소비재 영역에서 아마존에 비해 큰 우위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매출액을 살펴보겠습니다. 외형적 규모는 여전히 월마트가 우위입니다. 전체 매출액을 살펴보면 월마트가 약 6,810억 달러로 아마존의 6,380억 달러보다 근소하게 우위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마존이 전년 대비 11% 성장하며 격차를 빠르게 좁히고 있고 온라인 시장 규모는 점점 커지는 데 비해 오프라인 매출 성장은 거의 한계에 닿아 있어 전체 매출액의 역전은 시간 문제인 듯합니다.
이커머스 점유율을 보면 아마존은 약 38%, 월마트는 약 8% 수준으로 이커머스 시장에서 아마존은 독과점적 지위를 유지 중입니다. 월마트의 점유율은 낮아 보이나 뜯어보면 성장 속도가 매우 가파릅니다. 이는 월마트가 기존 오프라인 고객을 온라인 고객으로 성공적으로 전이시키고 있음을 의미하고 아마존에게는 큰 압박일 듯합니다. 온라인 판매 부문 수익성의 핵심인 서드 파티 판매자 생태계 규모를 비교해본다면 아마존은 200만 명 규모의 전체 매출 비중 62%를 차지하고 있고 월마트는 16만 명 규모의 정확한 매출 비중은 확인할 수 없었지만 작년 대비 34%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아마존은 직접 재고를 보유하지 않고 판매 공간과 물류를 빌려주며 수수료를 받는 모델이 안착되었습니다. 생태계 규모를 비교해봤을 때 월마트는 이제 막 이 생태계를 구축하기 시작한 단계입니다. 그렇다면 각 기업별 주력 카테고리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아마존은 선택적 소비재에서 강하고 월마트는 필수 소비재에서 강합니다. 경기 침체 시기에는 월마트의 방어력이 높으나 경기 회복기에는 아마존의 상단이 더 크게 열리는 구조입니다. 또한 아마존도 최근 신선식품 경쟁력을 확보하려고 투자를 진행하는 단계입니다. 가격 경쟁력은 아마존이 온라인 최저가 리더를 지키고 있으며 다른 판매사보다 평균 14% 저렴해 가격 경쟁력을 꽉 잡고 있습니다. 각 기업의 전략은 사뭇 다릅니다. 아마존은 인프라 효율성을 위해 100만 대 이상의 로봇을 현장에 투입하고 있고 자체 서비스인 루퍼스 AI를 도입해서 소비자들의 구매를 최적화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 월마트는 전국 4,700개 매장을 물류 허브로 변신시키는 Store as a Hub 전략을 통해 오프라인 물류의 속도와 효율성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멤버십은 1년에 아마존 프라임 139달러, 월마트 98달러로 아마존은 디지털 컨텐츠를 묶어서 제공하고 있고 월마트는 상대적인 가성비로 주유 할인, 신선 배송 등 실생활 밀착형 혜택을 제공하며 시장을 공략 중입니다. 하지만 멤버십 점유율은 아마존 67%, 월마트 30%로 후발주자인 월마트가 성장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아마존 프라임이 이미 미국 가구의 필수품으로 자리 잡았고 낙인 효과가 얼마나 견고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024년 영업이익률을 비교해보면 아마존은 6.4%, 월마트는 5.0%로 고마진 서드 파티 서비스 비율이 높은 아마존이 효율성 측면에서 앞서 있습니다. 월마트의 5%라는 이익률은 전통 소매업 기준으로 훌륭한 수치이나 아마존의 물류 효율화와 플랫폼 기업으로 진화 중인 아마존과 수익성은 벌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10가지 지표를 통해 확인한 내용을 정리해보면 아마존은 압도적인 점유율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전통적인 소매업을 고마진 플랫폼 사업으로 완성해가고 있으며, 월마트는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거대한 오프라인 자산을 물류 허브로 재정의하며 점유율 탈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아마존이 월마트 대비 가지는 경제적 해자는 소매업에서 탈피한 좋은 수익 구조와 AI와 로봇을 이용한 효율화입니다. 한 가지 부족한 점은 신선식품에서의 월마트의 오프라인 해자가 견고하므로 이 부분에서는 새로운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월마트와의 이커머스 경쟁을 비교해봤을 때 아마존은 상당한 경제적 해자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마도 2026년 투자의 핵심이 될 클라우드 3사의 경쟁력을 비교 분석해보겠습니다. 투자자 관점에서 아마존의 웹 서비스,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 구글 클라우드의 시장 지배력과 수익성 및 미래 가치를 분석하기 위해 시장 점유율 유지력, 성장력, 매출 성장률을 정리해봤습니다. 시장 점유율 유지력 측면에서는 AWS는 2006년 출시 이후 줄곧 점유율 1위를 지키고 있으나 2022년 약 34%에서 2025년 약 29%로 점유율이 소폭 침식되는 양상을 보입니다. 하지만 이미 42,000개가 넘는 제품이 입점한 마켓플레이스와 강력한 서드 파티 생태계는 고객 이탈을 막는 핵심 해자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는 기업의 85% 이상이 사용하는 마이크로소프트 생태계와의 시너지를 통해 점유율을 공격적으로 확대해 25%까지 따라온 상황입니다. 구글 클라우드는 셋 중 점유율은 가장 낮으나 데이터 분석 및 머신러닝 분야의 전문성을 바탕으로 2024년 11%에서 2025년 13%로 가장 빠른 점유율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성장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AWS는 공급망 제약으로 잠시 주춤했으나 기업이 쉽고 저렴하게 AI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기반 시설인 베드록 서비스의 도입과 자체 개발 칩 트레이니움 2 보급으로 다시 20%대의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저는 오픈 AI와의 독점적인 파트너십을 통해 생성형 AI 시장의 초기 주도권을 잡았으며 AI 관련 매출이 전체 애저 성장률의 16% 이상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최근 AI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면서 매출 성장률이 가파르게 높아졌습니다. 구글 클라우드는 제미나이 모델의 통합과 강력한 쿠버네티스 인프라를 무기로 스타트업과 데이터 중심 기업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성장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쿠버네티스라는 개념이 생소하실 텐데 쉽게 설명하면 과거에는 고객이 하나의 클라우드를 쓰면 이식이 힘들어 옮기기 힘들었지만 쿠버네티스라는 표준화된 도구를 제공함으로써 타사 고객들이 다른 플랫폼으로 쉽게 이사 올 수 있는 강력한 유인책을 확보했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매출과 성장률의 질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AWS는 가장 성숙한 비즈니스 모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분기당 114억 달러 이상의 영업이익을 기록하는 아마존의 핵심 수익원입니다. 무엇보다 이미 1950억 달러에 달하는 수주잔고를 가지고 있어 향후 매출의 가시성이 매우 높습니다. 애저는 기업 고객들이 대규모 장기 계약을 맺는 상업적 예약이 전년 대비 67%나 증가하여 약 3천억 달러 규모의 잠재 매출을 확보했습니다. 이 장기 계약들은 경기 변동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력한 매출 기반입니다. 구글 클라우드는 수익성 개선에 가속도가 붙었습니다. 수년간 적자를 기록하다 최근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85% 이상 급증하며 확실한 수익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운영 효율성이 극대화되고 있어 향후 이익률 상승 잠재력이 클라우드 3사 중에서 가장 큽니다. 최근 구글 주가가 좋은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최근 AI 수요가 강해지며 클라우드 3사는 엔비디아 같은 외부 벤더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비용 절감 및 인프라 최적화를 위해 자체 설계칩 경쟁을 치열하게 벌이고 있습니다. 최근 가장 화두인 자체 설계칩 설계를 통한 비용 절감과 인프라 최적화 경쟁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AWS는 2018년부터 칩을 만들기 시작한 이 분야의 개척자입니다. 주요 모델은 범용 CPU인 그라비톤과 AI 전용 칩인 트레이니움, 인퍼런시아가 있습니다. 이미 AWS 데이터 센터 전체 CPU 용량의 50% 이상을 자체 칩이 차지할 정도로 생태계가 성숙해 있습니다. 또한 AI 학습 칩인 트레이니움 3는 엔비디아 H100 기반 서버보다 토큰당 학습 비용이 50%에서 70% 절감되어 가격 경쟁력이 강력합니다. 구글 클라우드는 AI 전용 칩인 TPU와 최근 출시한 범용 CPU 엑시온 모델이 있고, TPU는 H100 대비 토큰당 50%에서 70%를 절감할 수 있다는 트레이니움과 동일한 벤치마크 결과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글의 TPU는 특정 모델 학습 시 일반 GPU보다 4배에서 10배 더 높은 가성비를 보인다는 면을 볼 때 AI 학습 효율 면에서는 가장 좋은 수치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후발주자로 범용 CPU 코발트 200이 132코어로 AWS의 최신 그라비톤보다 연산 밀도가 높은 게 장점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자체 칩을 통해 AI 도입 및 토큰당 비용을 50% 이상 절감했다고 보고하고 있어 3사 모두 엔비디아 의존도를 낮추어 유사한 수준의 비용 절감을 달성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AI 학습 비용 면에서는 모두 엔비디아 GPU 대비 50%에서 70% 비용 절감이라는 비슷한 수치에 올라와 있지만 범용 연산에서는 구글이 성능 우위를 주장하고 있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최신 기술 스펙을 내세우며 아마존이 가장 압도적인 사용량으로 가성비를 입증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아마존의 7가지 수익 구조와 더불어 리테일과 클라우드라는 두 핵심 사업에서 벌어지는 경쟁에서 아마존의 경제적 해자를 확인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일부 컨텐츠를 통해 확인한 아마존은 단순한 이커머스 기업이 아니라 리테일에서 확보한 막대한 트래픽과 광고를 구독으로 치환하고 클라우드에서 발생한 현금을 다시 AI 물류 인프라에 재투자하는 선순환 구조의 정점에 서 있는 기업이었습니다. 시장의 의구심이 깊어질수록 아마존의 경제적 해자는 더욱 견고해지고 있다는 것이 데이터가 말해주는 진실입니다. 이제 기업의 구조와 경쟁력은 충분히 확인되었습니다. 지금 이 가격에 아마존을 사는 것이 타당한가? 라는 질문이 남습니다. 2부 검증편에서는 이러한 강력한 사업 모델 뒤에 숨겨진 리스크와 2026년 아마존의 적정 가치를 산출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고 도움이 되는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장의 소음이 커질수록 여러분의 논리는 더욱 단단해져야 합니다. 지금까지 주식도치였습니다.